좀만 내릴게요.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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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자네 미쳤나? 자네 미쳤나?
사장님.
조용히 해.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심오한 작업하고 있는데 여름을 겨냥한 빙다리 핫바지.
핫바지.
넌 아직 멀었어. 가만히 있어봐.
네.
누가 내 컴퓨터에다가 이거 암호 걸어놨어? 조윤이가 누구야? 어? 야, 내 책상에 꽁트를 할 때 말이야, 그 전 대사를 잘 기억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
네.
그걸 기억 못 하잖아? 또 처음부터 다시 해. 우리 회사에 조윤이라는 사람이 없는 걸로 아는데 조윤이가 누구야?
아, 비서 있습니다, 비서.
내가 비서가 어딨어? 돈이 없는데.
제 비서인데요.
강등이야.
그럼 이제 뭡니까? 대리?
인턴이야.
인턴 3일
우리 회사는 일반 상식의 틀을 깬다. 한 번에 쫙 내려갈 수가 있어.
아고 계약서는.
그게 인생이야.
<laughs> 네?
내 입술에 키스해. 내 입술에 이걸 보고 키스하라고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어.
아, 거기요?
이거 자꾸 어떤 새끼가 가져다 놓는 거야? 이런 거를.
근데 이게 입술이 어디 있을지 못 찾겠습니다.
자네 지금 날 비하하고 있는 미친 거 아니야? 입술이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고? 그건 코야, 코!
눈이 멀어서 제가. 여기.
아, 조윤이야?
빙다리 핫바지 맞아요? 전단지 있길래 저 이 인생 바지를 좀 찾고 싶어가지고.
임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대한민국의 남자 조동환입니다.
아주 흔하디 흔한 소개구만.
<laughs> 네.
아니 근데 이 정도 퀄리티면 아주 충분하신 분인데 여기 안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예.
키가 몇이지?
제가 182입니다.
내가 몸무게 60?
60입니다.
10? 제가 60입니다.
굉장히 이상적인 몸 아닌가?
그쵸, 그쵸.
하체가 너무 말라가지고 종아리도 얇습니다. 그냥 다 얇아요.
이 친구가 반바지를 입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빙다리 핫바지가 되겠죠.
아니지. 트렁크 팬티를 입은 것처럼 되겠지.
제가 반바지를 정말 싫어합니다. 싫어한다기보다 못 입었어요.
바로 그거야. 그런 트라우마들을 극복해가는 거야. 진행시켜.
없네, 없네.
어!
이거.
왔구만. 얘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육상부처럼.
이거. 아니, 아니.
참 비율은 좋은데 단 하나의 느낌이 이 친구를 망치고 있어.
뭔가요?
비루해.
비루하다고요?
옷을 잘못 입게 되면은 부티가 없어지고 기근에 시달리는 몸이 된단 말이야. 전쟁통을 온몸으로 받아내는. 보니까 체형이 자네랑도 약간 비슷해. 근데 자네는 그 느낌이 없어. 비루한 느낌이 없어.
그쵸. 저는 섹시하니까.
이렇게 입히면 비루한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야, 이렇게 입히면?
네.
진행시켜. 그렇지, 그렇지. 남창희 씨. 보니까 정말 체형이 비슷한걸. 하나 더 있었으면 나도 입었을 걸세. 진짜 부럽구만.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
조윤희 씨. 저희는 이제 멸치류다 보니까 일반인 체형에 가까운 우리 사장님
난 솔직히 우리나라 평균이라고 생각해, 내 몸이. 몇이야?
59.5입니다.
반바지를 집에 갖고 있는지가 너무 궁금해.
갖고 있긴 있어요. 그나마 외출할 때 입는 건 한 요 정도.
그치, 무릎 밑으로 내가 봤을 때는 무조건 내려와야 하네.
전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
진짜 리얼 멸치 of 멸치 친구들은 허벅지든 종아리든 할 거 없이 너무 얇아요. 이게 만약에 좀만 낼게요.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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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이렇게
자네 미쳤나? 자네 미쳤나? 뭐 하는 거야? 아, 자네 돌았나?
한 단만 좀 접어 올려줘도.
어? 진짜다. 나쁘지는 않은데 아직도 그 비루한 게 반 큰술 정도가 들어가 있어. 아, 이게 뭐가 문제지? 핏인가?
아니요, 멸치들은 한 개입니다.
혹시 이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바지 또 하나 없나?
이 체형을 커버하기에는 이제 반바지는 안 될 것 같고 긴 바지로 이제 긴 바지로 슬림 핏을 입었을 때 어떤지 체감 한 번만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긴바. 아주 좋네.
만인의 바지, 제일 쉽게 입는 슬림 핏.
이게 고급스럽게 잡고 있다. 와! 와! 내가 봤을 때는 너무 붙는 게 아닌가.
네.
사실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 스키니도 잘 입었었는데 주변에서 여자 다리 같다. 근데 참 부러질 것 같다.
자네가 싸워도 이길 것 같아. 나의 최종 목표는 이 친구를 싸워서 못 이길 것 같다.
운동을 안 하고도.
그래서 준비한 게 슬랙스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슬랙스가 조금 덜 말라 보이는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아, 요거 느낌 좋다. 아, 업글됐어. 얘보다는 확실히 덜해.
조금 더 슬림 핏보다는 레귤러 핏으로 추천을 드렸고, 원단 자체도 아까 빵끼빵끼가 있어서 이게 뚝 떨어지거든요.
이 빵끼.
지금 종아리랑 허벅지가 남는데 사실은 남는 게 티가 안 나요.
꽉 차 보이는 게 있네.
그리고 지금 입었을 때 시원하죠?
네, 딱 좋아요.
사장님이 또 저기 멀리 멀리 가가지고 원단 개발하고 싶어요.
무슨 소리야? 우리 에어컨 틀었어?
여튼 이게 쿨텍스라고 원단이 돼 있습니다.
이거 좀 상의 욕심이 좀 나는데.
아, 상욕심. 네, 여름에 덥다고 이렇게 그냥 얇은 티셔츠를 입으면 조금 비루비루
루비라고 하지 이제. 아름다운 이름으로 부르게. 루비.
루비루비
루비를 없애주는 느낌 한번 가볼까?
니트.
이거 괜찮네. 이렇게 하면은 루비가 4개 정도 빠져요.
그리고 여기서 자신감을 좀 더 넣고.
아, 이게 무조건이지. 건대 나가면 바로 뛰는 거지. 흥청망청 놀기에는 건대가 좋아. 그러면 일단 요거 안전뱅으로 킵해놓고 조금 다른 핏 없나? 다른 스타일. 어?
데님입니다.
인디고구만.
네.
잠깐만. 여기가 허리지.
네, 맞습니다.
길이를 바지 길이를 항상 이렇게 만들라고.
아, I'm sorry.
그럼 저는 뭘 입나요?
응?
이거 풀지 말고 나와요.
오케이, 이거 풀지 말고. 이 기장이 헐라.
네?
네?
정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죽고 싶구만.
얘가 로우 데님이다 보니까 원단 힘이 있습니다. 다리가 얇은 게 티가 전혀 안 나는.
그니까 난 개인적으로 인디고를 엄청 좋아하네.
약간.
입을수록 색깔이 조금씩 빠지고 좋아.
아, 그쵸, 그쵸.
예쁘게 빠져가지고. 옛날에 내 친구가 무서운 형님 차를 타는데 벤츠 S500이래. 어우, 비가 주럭주럭 왔지. 흰색 시트에 이 인디고 데님을 입고 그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났는데, 어휴, 봐봐.
아,
지금 바지는 진짜 모델이야. 근데 지금 이 상체 때문에 루비가 지금 2개 정도 남았어.
그러면 남자 아이템 셔츠.
아, 피부톤이랑 좀 위험한데? 기가 막힐 텐데.
나왔다.
미안한데 다시 벗게.
아, 네.
네.
다음 바지는 뭔가?
다음 바지는 마른 친구들이 밝은색 옷을 입었을 때도 효과가 있습니다. 컬러가 기본적으로 좀 팽창돼 보인다고 하죠. 그래서 조금 더 내 등치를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지.
아, 이 정도 말라야지 흰 바지가 이쁘구나.
밝은색 바지인데 또 소재가 너무 나풀나풀하면 엄청 말라 보입니다. 그래서 밝은색 바지를 입을 땐 데님 쪽으로 좀 입는 게.
본인은 어때요?
일단 쑥을 좀 없애고 싶고.
아, 일단 쑥을 쑥 벗어볼까요?
아,
오, 이제는 자동으로 이걸 안으로 집어넣을 줄 아네.
교육이 됐습니다. 교육이 돼서.
이제.
그러면 사장님 요런 색깔 크림진.
아, 자네 이거 한번 입어보겠는가?
여름 느낌 확 나네요.
이거는 부산 찢는다. 이건 해운대 찢어. 루비가 거의 없어. 10점 만점에 0.5 루비. 본인은 어떤가?
아주 만족스러워.
이거 아주 만족스럽다고 하잖아.
아, 표정이 좋네.
감사합니다.
벗어 이제.
아니죠.
내 거야.
아니죠.
벗으라고.
<laughs>
<laughs> 혹시 다른 거 하나? 이거 아까 안전빵 있고, 그 다음에 나이스 하나 있고, 이제는 gorgeous나 good, very good.
나이스 있고, Very good으로 좀 멀리 한번 갑니다.
아! 마염이네.
저희 완전 신상. 어떤 여기 바지에 디테일이 들어가면 시선 일로 꽂힙니다.
그걸로 진행시켜. 이건 마치 내가 처음 서울로 상경했을 때 딱 이렇게 입고 왔어. 그 서울 사람인 척 동대문에서 들통났지. 학생 이 옷 좀 보고 가. 아유, 그런 거 우리 집에 세브러요.
나 앞에서
어? 아, 이거 놓아야 돼.
벨,
벨트를. 그렇지. 같은 생각을 했구만. 같은 생각을 했구만.
아하, 아하, 예, 예.
이 여우 같은 녀석. 어? 이 영악한 녀석. 자, 벨트 진행시키게. 이렇게, 이렇게.
오.
이렇게. 뭐 롤업은 자기 혼자 하기가 쉽지가 않다네. 남이 해주거나 바지를 벗고 해야 되네.
맞습니다. 벗고 하는 겁니다.
뭘 하려고 그랬냐면 이거를 신길 거지. 이걸 세.
시원해 보입니다.
매직. 이거 어디 찢어?
경포대.
제주도
아이, 노량진이지.
노량진.
이 전대 이거 있으면 아줌마들 시가 다 내려. 여기다가 요 신발 신어봐.
와, 루비가 마이너스로 빠져든다.
이거는 유아인이야. 맨날 요렇게 입고 다니면 돼.
저 반팔 입고 이렇게 자신 있었던 적은,
보자, 요거는 어디 찢어? 이거 현대백화점 찢는 거야. 신세계는 못 찢어. 자네 내일 그만둬. 이렇게 내가 코디 다 할 거면 자네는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오늘 준비한 바지는 여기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아, 그래? 자네가 한번 입고 오게. 자네.
승진합니까?
그럼.
지용아, 아빠 간다. 제가 불과 1년 전까지 52kg, 53kg 왔다 갔다 했습니다. 우리 멸치 친구들은 근육이 생기거나 살찌는데 진짜 오래 걸립니다. 그 시간에 버는 거예요, 옷은.
아, 좋은 말이었어. 간만에 좋은 말이었구만. 그래서 이제 의뢰인이 선택을 할 시간이야. 나와 주세요. 나와서 와, 이거는 예상을 이건 정말 예상하지 못해. 끔찍한 혼종이 나왔구만.
아니 이걸 다 가져가려고
뒷주머니에도 몇 개 쑤셔놓은 것 같은데 그냥 수전노였구만.
이거는 그냥 너무 개인적으로 탐나서 그냥 입은 거고, <laughs> 허리도 그렇고 기장도 그렇고 딱 저랑 딱 맞았어요.
아, 저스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또 더 빠져들 수 있는 약간 느낌이겠다라는 생각이 딱
진지의 매력을 아는구만.
예, 아, 빠져들었네, 빠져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승하세요. 아, 부티난다. 네, 오늘도 바지 사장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아니야, 들어가서 갈아입고 와 빨리. 내가 또 지켜줘야지. 얼마 전에 저 아들 돌잔치도 했다지.
100일입니다.
재수 씨한테 저 축하한다고 전해주게.
맨입으로요?
무슨 저런 쓰레기 같은 직원을.